김건희 씨가 저지른 여러 가지 범행에 비해서 구형량이 너무 작은 거 아니냐라는 비판들을 하십니다. 이것만 가지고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사실 이번에 구형이 선고된 것은 세 건에 대해서만 이제 재판이 진행이 된 것이고요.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서희건설의 나토 삼 종 세트 그 로봇개 사업 관련된 이제 서성빈 씨가 건넸던 뭐 바쉐린 콘스탄티 식의 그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이 건넨 뭐 금거북이 문제라든가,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기조사된 것들에 대한 뇌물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또 봐야 되는 것이고요. 이거 말고도 사실은 공천 개입 의혹이라든가 뭐 양평고속도로라든가, 특히나 제가 주목해서 보는 것은 박성재 장관하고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사실상 수사와 검찰 인사에 개입한 거 아닌가라는 의혹을 가지고 있는데, 이 정도 수준의 국정농단 혐의에 대해서 특검이 이십팔 일 날 어떤 수사 내용을 보일지, 그리고 이걸 가지고 또 이첩해서 국수본이 됐든 아니면 제이의 종합 특별검사를 또 임명을 하게 될지 이후에 과정을 지켜봐야 될 것 같다.